누구에게나 똑같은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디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온유함을, 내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라. 이런 권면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분이 주로 이용하는 은행의 벽에 붙은 글을 보면서 그 은행의 기업 신조는 예의라는 이 한마디로 요약될 수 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예의라고 하는 글을 써붙여 놓은 거예요. 그 은행에서. 그리고 그 은행에서 이분을 도와준 창구 직원의 예의 바른 태도에 참으로 기분이 좋았다고 합니다. 험하고 불친절한 세상에서 예의를 중요시하면서 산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 사도가 동역자 디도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회중, 즉 디도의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무도 비방하지 말라. 다투지 말고 관용하면서 범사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야 한다고, 이걸 기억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의라는 개념은 편안하고 사려가 깊다, 또는 모든 사람을 배려해 줌으로써 바꾸어서 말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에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로 보는지 그렇지 않은지 우리 예의에 대해서 나타나는 거죠. 이 문제에 대해서 영국의 옥스퍼드 교수였던 씨에스 루이스는 그분의 책에 영광의 무게라는 책이 있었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보통 사람이란 없습니다. 우리가 만난 사람들 중에 죽으면 그것으로 끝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렇게 글을 썼어요. 루이스 교수는 영원을 생각하면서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영원히 누리든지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떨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될 것이라고 한 거죠. 그래서 루이스는 우리에게 이렇게 상기시켜줍니다. 우리가 농담을 나누고 함께 일하고 결혼하고 무시하고 착취하기도 하는 그 사람들 모두가 다 보통 사람들이 아니고 영원한 존재입니다. 영원한 공포이거나 영원한 영화의 존재인 것입니다. 이렇게 썼어요. 우리 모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만난 사람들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바로 그런 사람으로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사람들에게 쉽게 짜증을 납니다. 모든 사람을 품위를 가지고 예의를 가지고 대할 수 있도록 인내심과 친절한 심성을 갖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Dear Father, it's easy to get frustrated with people. Please give us patient spirit and heart of kindness that we might treat everyone with dignity and courtesy. In Jesus' name, amen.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예의가 부족할 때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하나요? 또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의 관계에 좀 더 마음을 써서 좀 더 예의를 갖출 수 있을까요?